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천이십 서울 하드웨어 해커톤 탑메이커에 참가한 누르미 팀장 오정민입니다. 십사 강인데요. 앱 개발 환경 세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저희는 어, Xamarin으로 개발을 시작을 할 겁니다. Xamarin은 C샵으로 작성을 하죠. 보통 Visual Studio를 많이 쓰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언급했듯이 그 JetBrains사의 소프트웨어 개발 tool을 매우 선호합니다. 그래서 JetBrains사에서 그 C샵용, 정확히는 닷넷 플랫폼용 개발 tool을 만들었어요. Rider라는 앤데 여기서 솔루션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Rider에서는 .NET Core, 뭐 닷넷, 뭐 여러가지 진짜 많은 애들을 가져다가 쓸 수 있는데요. 맨 밑에 Xamarin, Xamarin <clears throat> 기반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Xamarin을 만들 때 뭐 여러가지 고를 수가 있어요. 플랫폼은 cross platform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타입이 Xamarin Forms랑 Xamarin Native 있는데, Xamarin Native는 어, 예를 들어 안드로이드에서 유아이를 짜는 방식이랑 iOS에서 유아이를 짜는 방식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그대로 이용한다는 뜻이고, Xamarin Forms는 이건 나온 지 좀 뭐 얼마 안 됐다고 해도 벌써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Xamarin Forms는 하나의 유아이를, 그러니까 유아이 파일을 Xamarin에서 정의한 유아이 파일로 어, 안드로이드와 iOS 둘 다 쓰는 겁니다. 음, 타겟 버전은 구 점 영 파이밖에 지금 없네요. Language는 C샵 그리고 .NET Standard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iOS는 <clears throat> iOS는 사실 저희 쪽에서 테스트가 불가능하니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통해서 이 어플리케이션 실행기를 전부 다 어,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설치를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앱을 바로 테스트할 수 있으니까.
네, 지금 보면은 이게 제 컴퓨터가 지금 안드로이드라서 iOS에서 지금 오류가 나고 있는 거죠. 사실 얘네 둘은 볼 필요가 없어요. 저희는 얘네만 보면 됩니다. 사실 Xamarin, 정확히는 이 엠에스 쪽 그 작업을 하면서 좀 독특했던 게 역시 XAML 안에 이런 식으로 씨에스 파일, C샵 파일이 숨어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앱 엑스에이엠엘을 이 뭐냐 이 앱 엑스에이엠엘 점 씨에스가 컨트롤 하니까 이런 식으로 숨겨지는 기능이 있는데 어, 이게 좀 약간 지금 생각하면은 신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좋기는 한데 처음 쓸 때는 좀 아, 이게 도대체 뭐지? 파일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지? 좀 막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일단 안드로이드로 하고, 네, 이미 좀 테스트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깔아놨어요. 픽셀 쓰리 에이피아이는 이십팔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결국에는 어, native 앱들 위에서 실행이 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많이 build를 해야 돼서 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여기 지금 앱이 실행, 그 뭐냐, 에뮬레이터가 실행됐죠. 네, 막 만들고 있다고 막 뜹니다. 오, 네, 화면이 딱 뜨죠. Welcome to Xamarin Forms. 네, 이거랑 똑같죠? 어, 벌써부터 <laughs> 머리가 아프네요. 네, 그리고 막 로고가 뭐 계속 뜨는 거는 그냥 일반 안드로이드 로고니까 얘들 한번 좀 바꿔봅시다. Welcome to 누 누루미. Welcome to 누루미. 네, 다시 시, 실행을 하면 이게 사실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좀 고질적인 문제인데 어플리케이션을 다시 설치해야 돼요. 사실상 로직이. 그래서 좀 오래 걸립니다. 근데 Flutter랑 React Native는 좀 이걸 훌륭하게 해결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늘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 Xamarin Forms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엄청나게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 잘 떠요. 아니, 물론 잘 뜨니까 출시를 했겠다만, 그래서 저는 사실 워낙 악평을 받던 이 그 프레임워크라서 전 사실 좀 많이 처음 사용할 때는 우려스러운 면이 없지 않았는데 음, 생각보다 너무 잘 되고 예쁘게 돼서 Xamarin에 대해서 좀 사실 약간 호감을 가졌었습니다. 뭐, 아니 뭐 지금도 호감을 갖고 있습니다. 뭐, 음, 근데 하다 보면 약간 좀 난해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본인들 입장에서는 좀 쉽게 개발을 하려고 여러 가지 템플릿 문법 같은 걸 개발했는데 오히려 그게 좀 많이 하드코어해지지 않았나, 이걸 개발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네, 어디 보자. 좀 만져볼까요? 얘가 센터가 아니라 예를 들어 스타트다. 네, 아 그리고 이게 Xamarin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프리뷰가 없습니다. 직접 실행시켜서 봐야 돼요. 이건 사실 엄청나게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많이 아쉬운 단점인데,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뭐 스타트로 하니까 왼쪽에 붙어 있죠. 엔드면 오른쪽에 붙어 있겠죠? 음. 아마 브이에스 Visual Studio면은 뭐 미리 보기가 보일지도 모르겠는데, 아, 네. 네, 스택이라서 지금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쌓이고 있는 모습이죠. 좀 많이 넣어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네, stack이 이렇게 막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vertical이 center and expand라서 가운데로 오고 최대한 펼칠 수 있는 만큼 펼쳐라가 돼서 지금 이런 식으로 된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한번 이 vertical 옵션을 전부 다 빼고 실행을 해보면은 얘네들이 착착착착 붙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쫙 예쁘게, 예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붙었죠. 그리고 뭐 stack layout에서도 뭐 속성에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Background color, 뭐 저는 red를 많이 선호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좀 직관적으로 얘가 어디 있는지를 바로 딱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게 제 컴퓨터는 그나마 좀 빠른 편인데 제 친구 컴퓨터에서는 진짜 엄청 안 되더라고요. 이게 좀 build가 좀 느려서. 음, 그리고 뭐 여기도 background color 얘는 뭐 aqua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계속 써달라고 계속 뜨네요. 네, 지금 expand를 쓰지 않아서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요. 얘를 만약에 뭐 end 이러면은 오른쪽 끝에 붙어 있겠죠. 부모 기준으로 end니까 horizontal 옵션이 어, 오른쪽으로 붙겠죠, 아마. 네, 뭐 그 다음에 vertical 옵션 뭐 end면은 뭐 얘도 부모 기준으로 만약 아래로 쭉 떨어질 겁니다. 어우, 안 떨어지네요. Expand를 하면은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 이게 진짜 preview가 있으면은 이게 그나마 바로바로 보고 수정을 할 텐데 없어가지고 좀, 네, expand가 돼가지고 아마 이 큰 공간을 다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공간을 차지하는 도중에 맨 아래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약간 좀 뭐랄까 약간 이해하기 힘든 느낌이 있는 게 vertical 옵션에서 expand가 되면은 저는 위에서 아래까지 쭉 다 aqua로 다 채워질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는. 그게 아니라 가지고 음 얘를 그 뭐랄까 라벨은 진짜 이 텍스트 하나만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려면은 여기다가 레이아웃을 하나 더 씌워서 라벨을 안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얘를 vertical 옵션을 이렇게 주면, 아, 물론 백그라운드도 aqua도 stack에서 줘야죠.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로 치면은 얘는 완전 그냥 span인 거예요. Span. 어, inline 요소. 어허, 음, 한번 center and expand 한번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음, stack layout은 진짜 콘텐츠만 감싸는 이런 친구인가 보네요. 음, 그러면 expand 말고 fill and expand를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채워지면서 넓어진다는 뜻이니까 <clears throat> 네, 이제야 제가 좀 원했던 결과가 나오죠. 다음에 얘는 뭐 vertical을 뭐 센터로 두면은 Center and expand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센터는 자기 자신이 width랑 height가 있을 때 그 중간에 음, 넣는 것 같고요. Expand 들어가면은 사실상 부모한테서 가운데를 찾는 것 같아요. 이 공식 문서를 봐도 사실 이게 직관적으로 알려주지도 않고, 그리고 사실 문, 문서 진짜 부족해가지고 많이 저도 테스트하면서 애먹었는데, 근데 테스트하는 것도 웃긴 게 이게 또 앱을 늘 실행하면서 <laughs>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앱에서 좀 Xamarin에서 좀 고생을 한 것 같은데, 얘 또 같이 고생하면 또 약간 애증의 관계가 되잖아요. 약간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